안녕하세요. AI 아바타 시각적인 힐링고 채널입니다. 시각적인 힐링고 채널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각적으로나마 시청분의 힐링이 될 수 있도록 영상 제작한 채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콕콕 눌러주세요. 아참참. 냥이는 어떤 행동을 할까요? 1번 무시하고 지나친다. 2번 뚜껑을 걷어찬다. 3번 무시하는 척 뚜껑을 걷어찬다.
정답은요?
냥이의 다음 행동은 1번 폴짝 내려온다. 2번 위로 올라간다. 3번 두 발짝만 움직인다.
정답은요?
냥이의 다음 행동은 1번 앞으로 다가온다. 2번 싸다고 날린다. 3번 그냥 잔다.
정답은요?
냥이의 다음 행동은 1번 포즈를 취한다. 2번 야옹야옹한다. 3번 카메라를 경계한다.
정답은요?
냥이가 먹고 있는 음식은 1번 볶음 멸치, 2번 삶은 멸치, 3번 생멸치.
정답은요?
어머나, 냥옹이 두 마리가 찾아왔어요. 한 마리 야옹이는 그루밍을 하고 있네요. 귀여워. 노란 양옹이 보세요. 웃고 있어요. 이렇게. 저기 멀리서 보이는 동물이 뭐죠? 백곰인가요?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 새끼 백곰인가? 넌 누구냐? 확대해봐. 크크크 이런. 미미구나. 미미, 너 여기서 뭐해? 미미가 쇼츠에서 백곰으로 현재 조회수 5200회 달리고 있어요. 근데 저는 아직 구독 100단위가 안 돼요. 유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백곰돌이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다들 쉿. 미미는 인기 스타. 포즈 한번 취해봐. 사진 찍어줄게. 미미야, 이제 볼일 다 본 거니? 자려고? 코코가 미용을 했답니다. 귀엽죠? 이제 파리 시간. 토마호크 굽기 전 한번 볼게요. 1300g 토마호크. 저는 처음 먹어보는데 어떤 맛일까요? 1300g 토마호크가 숯불에 노릇하게 잘 굽고 있네요. 개척민들은 원주민들이 먹는 고기의 모양이 토마호크 도끼와 닮았다고 하여 그렇게 생긴 고기를 토마호크 컷이라고 부르게 되었답니다. 이제 다 구워지고 있으니 한번 토마호크의 속살은 어떤지 볼까요? 올리브 오일, 소금, 후추와 그릴에 지글지글 구운 토마호크 분홍빛 속살 보세요.
뒤집어 볼까?
고기의 내부 온도를 정확하게 측정하여 완전히 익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내부 온도는 45도면 충분합니다.
다들 소주랑 맥주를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와인 한번 추천해드려요. 고기를 더욱더 매력적인 선택으로 만들어 줄 수 있답니다. 흔치 않은 특별한 경험을 선사해주며 토마호크를 먹기 위해 기다린 시간과 비용이 그만큼 가치가 있는지를 증명해줍니다. 토마호크를 먹을 때 그것이 일반적인 고기와는 다르게 시청자분들한테 선사해주는 놀라움과 맛있는 경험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양념으로 만든 닥쳐 라고 해요. 닥쳐, 닥쳐, 주세요. 외부는 바삭하게 내부는 촉촉하고 부드러운 닭다리가 완성됩니다. 부드러운 닭고기와 양념의 매콤한 맛, 그리고 숯불에서 나는 훈제된 향이 함께 어우러져 더욱 맛있습니다. 숯불에 구워진 닭다리를 먹으면서 즐기는 바베큐 파티는 누구든지 쉽게 즐길 수 있는 즐거움과 맛입니다.
지루하시나요? 그럼 따라와.
주말 농장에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보시고 있죠? 청상추, 꽃상추, 치커리까지 너무 많이 자라나고 있어요. 마늘 많이 자랐죠? 인공비료나 농약을 사용하지 않아 식물의 순수한 맛과 영양소를 그대로 느낄 수 있답니다. 마늘은 땅속에서 자라기 때문에 수확할 때는 조심해야 합니다. 늦게 수확할 경우 마늘이 다 썩어버릴 수 있고 일찍 수확하면 마늘 껍질이 얇아져 보존 기간이 짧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확 시기를 정할 때는 마늘이 최고로 크고 생기가 있을 때가 가장 적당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늘은 인공비료나 농약을 사용하지 않아서 건강하고 맛있어요. 무리한 양분 주입이나 농약 사용을 피하고 적당한 수확 시기와 보관 방법을 지켜가며 주말 농장 마늘을 재배하면 건강하고 맛있는 마늘을 즐길 수 있답니다. 자두나무 보이시죠? 벌써 꽃망울이 피기 시작해요. 여기 한 그루 자두나무도 꽃망울 피기 시작하네요. 여기도 한 그루, 총 3그루 자두나무 심었어요. 자두나무가 어떻게 자라는지 궁금하네요. 쪽파 보세요. 이제 수확해서 다양한 요리를 해야겠어요. 우선 파전이겠죠? 부드러운 쪽파와 함께 식용유에 살짝 볶은 파전은 한국의 대표적인 전 요리 중 하나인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김치찌개에 쪽파를 넣으면 더욱 깊은 맛과 풍미가 더해집니다. 겨자겨자 상추예요. 좀만 기다려보죠. 어떤 맛인지.
이것은 대파예요. 장미는 사랑과 열정의 상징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로맨틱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 장미를 키우는 농부들은 매일 아침 일어나서 가시에 찔리면서 꽃들을 살펴봐야 해요. 그리고 때때로 장미에 벌레가 들어가서 상처를 입힐 때도 있죠. 그래서 불굴의 정신으로 장미를 키우는 농부들의 노고 덕분에 우리는 아름다운 꽃을 감상할 수 있어요. 아로니아는 건강에 좋다는 이유로 최근에 인기가 많아졌죠. 하지만 아로니아의 맛은 정말 별로예요. 제가 처음 아로니아를 먹어봤을 때는 입안에서 신맛과 씁쓸함이 번져나갔어요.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라면 먹어야겠다는 각오로 매일 아로니아를 먹었는데 근 1년 먹었는데 피곤함이 없어지더라고요. 옥잠화예요. 꽃봉오리가 옥비녀 같다는 데서 얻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중국 원산이며 우리나라 각지에서 관상용으로 재배되고 있다고 하네요. 어린 잎은 나물로 식용 가능하고 한방에서는 지혈 해독의 효능이 있어 약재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옥잠화라고 답변해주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만족스럽지 않은 영상 있더라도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